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의 앵카 신동으로 잘 알려진 가수 아즈마 아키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즈마 아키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신곡 아버지의 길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신곡은 단순히 새로운 곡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여정과 인생의 중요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길은 제목에서부터 느껴지듯 아버지의 사랑과 헌신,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을 담은 곡입니다. 아즈마 아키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재능을 꽃피우며 일본 앵카의 전통을 이어온 가수입니다. 그녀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무엇보다 부모님의 지지와 사랑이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그녀의 아버지는 그녀를 믿고 응원하며 항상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다고 하는데요. 이번 곡은 그런 아버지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정한 특별한 곡입니다. 아즈마 아키는 이번 곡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를 오늘날 이 자리까지 이끌어주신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곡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저의 진심을 담은 선물이며 동시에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팬분들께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그녀는 이 곡의 작사 과정에 직접 참여하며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가사에 고스란히 녹여냈습니다. 곡의 멜로디는 전통적인 앵카 스타일을 기반으로 하되 현대적인 발라드 요소를 더해 세련된 감성을 담았습니다. 일본 전통 악기인 샤미센과 코토의 섬세한 음색이 돋보이며 여기에 디지털 사운드와 현대적인 스트링 편곡이 어우러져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곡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가사에서는 내 인생의 첫 길잡이는 당신이었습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 위에 제 꿈이 피었습니다. 와 같은 문구로 아버지에 대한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즈마 아키의 섬세하고 감성적인 보컬은 이 곡의 몰입감을 극대화시킵니다. 특히 후반부에서 폭발적으로 터져나오는 그녀의 감정 표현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릴 정도로 강렬하다고 합니다. 이번 곡은 가족의 사랑과 헌신이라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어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즈마 아키는 이번 곡 발표를 통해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과 한국 양국에서 쇼케이스를 개최하며 그녀의 음악 세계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주요 음악 방송과 라디오 프로그램에도 출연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곡에 담긴 의미를 나눌 계획입니다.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는 그녀는 곡 발표 후 온라인 라이브 이벤트를 열어 팬들에게 제작 과정을 직접 소개할 예정입니다. 이 이벤트는 한일 양국 팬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형태로 기획되어 국제적인 팬덤 간의 교감을 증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즈마 아키의 팬덤 아키랑은 이번 소식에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미 아버지의 길이라는 해시태그 캠페인이 시작되었으며 팬들은 이번 곡이 또 하나의 명곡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팬들은 그녀가 한일 가왕전에서 보여준 뛰어난 한국어 실력과 감성적인 무대를 떠올리며 이번 곡에도 그녀의 감정 표현이 고스란히 담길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즈마 아키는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외모와 성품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녀의 맑고 청순한 외모, 따뜻한 미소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의 균형 잡힌 체격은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그녀의 공식 색으로 선정된 흰색처럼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빛나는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노래에 맞춘 절제된 춤사위와 섬세한 표현력으로 관객을 매료시킵니다. 또한 그녀는 무대 아래에서는 친근한 소녀 같은 면모를 보여 팬들에게 더욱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매력은 그녀를 단순히 외모로 주목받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잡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즈마 아키의 목소리는 그녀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맑고 부드러운 음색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아즈마 아키는 음악이라는 언어를 통해 자신의 삶과 감정을 진솔하게 표현하며 팬들과 깊은 교감을 나누는 아티스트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슬로우 템포 발라드와 앵카 곡은 그녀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매개체로 작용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특별합니다. 노래를 부를 때 그녀는 단순히 가사가 가진 의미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섬세한 감정 표현과 깊이 있는 울림으로 청중을 압도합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고스란히 그녀의 삶이 녹아있으며 그 진정성은 팬들과 음악계 전문가들에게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노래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감싸 안으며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형성합니다. 최근 발표된 그녀의 신곡 아버지의 길은 그녀의 음악 세계에 또 다른 깊이를 더했습니다. 이 곡은 단순히 음악적인 성취를 넘어 그녀의 인생과 가족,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을 담아낸 특별한 작품입니다. 아즈마 아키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진솔한 이야기를 담아내며 이를 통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로 표현된 아버지의 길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녀가 걸어온 삶의 여정을 담은 또 하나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곡에서 그녀는 아버지에 대한 애틋함과 감사의 마음을 가슴 깊이 표현하며 듣는 이들로 하여금 가족이라는 존재의 소중함을 다시금 상기하게 만듭니다. 가사는 삶의 길에서 느끼는 고독과 희망을 담아내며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그 감정이 생생하게 전달됩니다. 특히 후렴구에서 터져나오는 그녀의 감정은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적시게 만들며 듣는 순간 강렬한 여운을 남깁니다. 아즈마 아키는 이 곡을 준비하며 수많은 고민과 노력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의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이 곡은 나에게 있어 단순한 발매곡이 아닌 내 삶의 일부를 음악으로 표현한 것이라며 남다른 소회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번 곡은 발표되자마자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가 마음을 울렸다, 가사를 듣는 내내 부모님 생각이 떠올라 눈물이 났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진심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특히 음악계 전문가들은 그녀의 음악적 해석 능력과 감정 전달력에 대해 극찬하며 그녀가 앞으로도 더욱 주목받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팬들은 이번 곡을 통해 아즈마 아키와 더욱 가까워졌다고 느끼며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곡을 시작으로 더욱 풍부하고 깊이 있는 음악 세계를 펼쳐 보일 예정입니다. 그녀의 음악을 통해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녀의 이야기에 함께 동참하며 자신만의 감정을 발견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아즈마 아키가 만들어낼 수많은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더욱 기대됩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교감을 통해 그녀는 음악 이상의 가치를 전달하며 음악이 가진 힘을 다시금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녀의 소식이 재미있고 흥미로우셨나요? 그녀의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이 감동받고 삶의 새로운 에너지를 얻길 바랍니다. 아즈마 아키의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며 그녀의 이야기를 더욱 많은 사람들과 나누어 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그녀의 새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롭고 감동적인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아즈마 아키의 음악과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 모두가 꿈과 희망을 찾는 여정을 함께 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그녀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